여러분, 전기차 충전할 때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빨리 충전되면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충격적이게도 이 두 방식의 차이가 단순히 시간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전기차 배터리 수명, 안전, 그리고 지갑 사정까지 크게 바꿔놓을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여러분이 지금까지 무심코 급속 충전만 쓰셨다면 앞으로 몇 년 안에 수백만 원짜리 배터리 교체비를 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완속 충전을 무시하다가 여행길에 고립될 수도 있고요. 이거 그냥 시간 차이로 볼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영상에서는요, 일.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이 실제로 어떻게 다른지, 이 충전 방식이 배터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삼. 그리고 상황별로 어떤 충전을 선택해야 가장 현명한지 이 세 가지를 차근차근 풀어드릴 겁니다. 게다가 마지막에는 전기차 차주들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충전 꿀팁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충전 습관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그리고요, 많은 분들이 모르는 충전소의 숨은 비밀도 있습니다. 같은 급속 충전이라도 충전기에 따라 속도와 배터리 영향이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서 꼭 알려드릴게요. 또 하나, 오늘 다 못 풀어드리는 이야기. 전기차 충전 습관 하나 때문에 보험료나 중고차 가격까지 달라진다는 사실도 있는데요. 이건 제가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릴 테니까 꼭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여러분, 전기차 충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출근 전에 집에서 완속 충전기 꽂아두고 천천히 충전하시는 분들도 있고, 장거리 주행하다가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급속 충전으로 삼십 분 만에 빵빵하게 채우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겉으로 보면 시간이 있으면 완속, 급하면 급속 이렇게 단순하게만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의 차이는 단순히 속도가 아닙니다. 전기를 공급하는 방식 자체가 다르죠. 완속 충전은 마치 물을 천천히 붓듯이 안정적으로 배터리에 전력을 채워 넣습니다. 급속 충전은 소방호스로 물을 쏟아붓듯이 짧은 시간 안에 엄청난 전류를 집어넣는 방식이에요. 이 차이가 결국 배터리 내부에서 열 화학 반응, 충격을 일으켜서 여러분의 전기차 건강을 좌지우지하는 겁니다. 실제로 배터리 교체 비용이 차량 가격의 절반에 육박하기도 하거든요. 만약 나는 급속 충전이 편해서 맨날 이것만 쓴다, 나중에 수리 견적서 받아보시면 진짜 눈물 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완속 충전만 쓰면 안전하지 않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의외로 그것도 또 다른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에서 전기차 배터리 보증 사례들을 보면 급속 충전 위주로 쓴 차량과 그렇지 않은 차량 간의 배터리 성능 저하 속도가 크게 차이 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심지어 중고 전기차 시장에서도 급속 충전 몇 번 했냐가 차량 가격을 좌우하기도 해요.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모든 급속 충전이 다 같은 게 아니라는 사실. 충전기 종류, 출력, 심지어 날씨까지도 결과를 바꿔버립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제가 진짜 꿀팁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상황에서 써야 내 차와 지갑을 지킬 수 있는지. 여기서부터는 진짜 중요한 이야기니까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급속 충전의 매력 빠르다. 먼저 급속 충전부터 볼까요? 급속 충전은 말 그대로 급하다는 상황에서 빛을 발합니다. 예를 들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잠깐 밥 먹는 동안 삼십 분이면 배터리 칠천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죠. 운전자 입장에서는 이거 완전 신세계다 싶을 정도로 편리합니다. 게다가 전국적으로 급속 충전기 설치가 빠르게 늘어나면서 장거리 여행에서도 충전 불안감이 크게 줄었어요. 전기차 보급 초반에는 충전 때문에 여행 가기 힘들다는 얘기가 많았지만 이제는 급속 충전기 덕분에 고속도로 주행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완속 충전의 장점 안정적이다. 반대로 완속 충전은 속도 면에서는 답답할 정도로 느립니다. 보통 집이나 회사 주차장에서 꽂아두고 육 시간에서 십 시간 이상 걸려야 배터리 풀 충전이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바로 이 느린 충전이 배터리 입장에서는 훨씬 안정적이라는 겁니다. 배터리 내부 화학 반응이 급격히 일어나지 않으니까 열도 덜 발생하고 장기적으로는 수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죠. 즉, 차주는 귀찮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차 입장에서는 아살만하다 하는 겁니다. 여기서 딜레마가 생겨요. 운전자는 시간이 곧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빠른 급속 충전을 선호하지만 배터리는 느린 게 곧 건강이라고 말하거든요. 결국 차주 편의 vs 배터리 건강 이 두 가지 사이에서 균형을 어떻게 잡느냐가 핵심입니다. 이걸 잘못 잡으면 단기적으로는 편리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배터리 교체 비용 폭탄을 맞을 수 있죠. 실제 체감 차이 비유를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마라톤을 뛴다고 생각해보세요. 완속 충전은 꾸준히 페이스 조절하면서 달리는 거예요. 힘들지만 끝까지 완주할 수 있죠. 급속 충전은 백 엠 전력 질주를 반복하는 겁니다. 빨리 나가긴 하지만 오래 못 버티고 결국 지쳐 쓰러지게 돼요.
배터리도 마찬가지예요. 급속 충전은 단기적으로는 빠르지만 장기적으로는 체력을 갉아먹는 방식입니다. 그럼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속도와 편의성이 이렇게 다르다면 과연 배터리 수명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 바로 이게 오늘 이야기의 진짜 핵심이자 충격적인 차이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다음에서는 급속 충전과 완속 충전이 배터리 내부에 어떤 흔적을 남기는지, 그리고 왜 어떤 제조사는 급속 충전을 자주 쓰지 말라고 경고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배터리의 민감한 속사정. 여러분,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은 바로 리튬이온 셀입니다. 이 셀 내부에서는 리튬 이온이 양극과 음극 사이를 오가면서 충방전을 반복하는데요. 여기서 열과 압력이 얼마나 걸리느냐가 배터리 수명을 좌우합니다. 완속 충전은 천천히 이온을 이동시키니까 배터리 입장에서는 부드럽게 충전되는 셈이죠. 반대로 급속 충전은 엄청난 전류를 한꺼번에 밀어넣으면서 마치 셀 내부를 몰아붙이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미세 균열, 열화 현상이 더 빨리 진행되는 겁니다. 교체 비용의 현실. 여기서 무서운 건 돈 문제예요. 보통 전기차 배터리 교체 비용은 차종에 따라 수백만 원에서 천만 원대 이상까지 올라갑니다. 일부 수입 전기차는 교체 비용이 차량 절반값에 육박하기도 해요. 즉, 급속 충전을 자주 쓰는 습관 하나 때문에 몇 년 뒤에는 차를 새로 사야 하나 싶은 상황까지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 데이터 and 연구 사례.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 결과를 보면 급속 충전 위주로 사용한 전기차는 같은 주행거리라도 배터리 용량이 천십오 퍼센트 더 빨리 줄어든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택시 업계에서 이런 문제가 보고됐는데요. 급속 충전을 매일 쓰는 전기 택시는 이십삼 년 만에 배터리 성능이 눈에 띄게 떨어져서 교체 얘기가 나옵니다. 반대로 완속 충전 위주로 관리한 차량은 칠십팔 년 지나도 성능이 꽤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이가 얼마나 큰지 감이 오시죠? 이건 단순히 편의성 vs 불편함의 문제가 아니에요. 당장 오늘 삼십 분 아끼려고 급속 충전을 반복하다가 내일은 수백만 원짜리 청구서를 받아들 수 있다는 겁니다. 시간이냐 돈이냐, 결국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급속 충전이 무조건 나쁘고 완속 충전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날씨, 충전기 종류, 심지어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 세팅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특히 같은 급속 충전기라도 어떤 건 배터리 살살 다루는 타입, 어떤 건 그냥 무조건 힘으로 밀어붙이는 타입이 있는데요. 이 차이를 아는 게 전기차 차주들에게는 꿀팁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을 다음 파트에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급속 충전 언제 써야 할까? 먼저 말씀드릴게요. 급속 충전을 무조건 피하라는 건 아닙니다. 장거리 여행 중 시간이 정말 부족할 때는 급속 충전이 사실상 필수죠. 특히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곳에서는 생명줄 같은 존재입니다. 다만 평소 생활권 내에서는 급속 충전을 습관처럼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배터리에게는 고강도 스트레스를 계속 주는 셈이니까요. 완속 충전 언제 쓰는 게 좋을까? 반대로 완속 충전은 집, 회사, 장시간 주차할 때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정답입니다. 밤에 꽂아두면 아침에 꽉 차 있고 배터리에도 훨씬 부담이 덜 가죠. 특히 겨울철 같은 경우 급속 충전은 배터리 온도가 낮을 때 효율이 떨어지거나 손상을 줄 수 있는데, 완속 충전은 천천히 열을 올리면서 안정적으로 충전되기 때문에 계절 영향도 상대적으로 덜 받습니다. 숨은 변수 충전기 차이. 여기서 아셔야 할 중요한 포인트 하나 더. 급속 충전기라고 다 같은 게 아닙니다. 어떤 충전기는 배터리 관리 시스템 비엠에스와 소통하면서 세심하게 조절해주는 타입, 어떤 충전기는 최대 출력 뽑아내는 게 최고다 식으로 밀어붙이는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차주 입장에서는 충전기 브랜드와 세팅까지 신경 쓰는 게 현명합니다. 왜 어떤 충전소는 차가 빨리 차면서도 배터리 관리가 잘 되는데 다른 데서는 충전했더니 차가 뜨겁게 달아오를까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꿀팁 하나. 가능하다면 배터리를 항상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사이에서만 사용하시고 완속 충전 위주로 관리하면서 정말 급할 때만 급속 충전을 쓰시면 배터리 건강을 오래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습관 하나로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진짜 가치 있지 않나요? 정리하자면 급속 충전은 시간 절약의 무기지만 자주 쓰면 배터리 수명을 갉아먹는 양날의 검. 완속 충전은 느리지만 배터리를 오래 쓰게 해주는 든든한 버팀목. 결국 상황에 맞게 적절히 섞어서 쓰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당장 편리함을 위해 급속 충전만 고집하다가 몇 년 뒤 거대한 교체 비용 앞에서 후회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 못 드린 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충전 습관에 따라 보험료와 중고차 가격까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이건 정말 많은 차주분들이 모르는 비밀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풀어드릴 테니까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여러분의 지갑과 차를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충전 경험이나 꿀팁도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전하고 현명한 드라이빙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